새벽 세 시 병원 응급실 복도는 차갑고 하얬다. 형광등 불빛 아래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 있으면 세상에서 제일 외로운 사람이 된 기분이었다. 내 옆엔 아무도 없었다. 아들은 오지 않았다.
보호자분 안 계세요?
간호사가 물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아들이 있긴 한데 멀리 살아서요. 괜찮아요.
괜찮다는 말. 나는 평생 이 말만 했다. 괜찮지 않아도 괜찮다고 했다. 그게 엄마니까. 심장이 이상하다는 걸 안 건 두 달 전이었다. 계단 오르다가 숨이 차서 주저앉았다. 동네 병원 가서 검사받았더니 큰 병원 가보라고 했다. 나는 아들한테 말 안 했다. 걱정 끼치기 싫어서 혼자 큰 병원 갔다. 의사 선생님이 말했다.
보호자분이랑 같이 오시는 게 좋을 텐데요.
혼자 와도 괜찮아요.
또 괜찮다고 했다. 검사 결과가 나왔다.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다. 위험한 건 아니지만 빨리 하는 게 좋다고 했다. 나는 수술 날짜를 잡았다. 그리고 아들한테 전화했다.
아들아, 다음 주에 엄마 수술 좀 받아.
네? 수술이요? 무슨 수술이요?
심장이 좀 안 좋대. 크게 걱정할 건 아니래.
전화기 너머로 긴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아들이 말했다.
엄마 왜 진작 말 안 했어요?
목소리에 짜증이 섞여 있었다. 걱정이 아니라 짜증. 나는 그걸 알았다.
미안하다. 바쁠까 봐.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 지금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 하는 중이라. 다음 주는 정말 안 돼요.
가슴이 철렁했다. 그런데 나는 이해했다. 아들도 바쁘니까. 아들도 힘드니까.
그럼 수술 날짜 미룰게. 괜찮아.
아니 그게. 엄마 혼자 할 수 있어요. 수술인데.
응, 혼자 할 수 있어.
크게 걱정할 거 아니라며. 그래도.
괜찮다니까. 엄마 강하잖아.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앉아 있었다. 그날 밤은 잠이 안 왔다. 계속 생각했다. 내가 너무 강한 척했나. 아들은 엄마가 혼자서도 잘할 거라고 믿었다. 내가 평생 그렇게 보여줬으니까. 수술은 혼자 받았다. 마취에서 깨어났을 때 옆에 아무도 없었다. 천장만 보였다. 눈물이 났다. 그런데 이상했다. 아들한테 화가 나는 게 아니었다. 나한테 화가 났다. 나는 왜 혼자서도 괜찮은 엄마가 되려고 했을까? 퇴원하는 날 아들이 전화했다.
엄마 수술 잘 됐어요.
응, 잘 됐어.
다행이다. 걱정했어요.
걱정했다고. 그런데 오진 않았다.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다. 대신 이렇게 물었다.
너 프로젝트는 잘 되고 있어?
네, 그럭저럭요. 엄마 조리 잘하세요.
그래, 너도 건강 챙겨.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택시를 탔다. 기사님이 물었다.
보호자분은요?
나는 웃었다.
저 혼자예요.
아이고, 혼자 퇴원하시면 어떡해요?
미안하다고 괜찮다고 대답하려다가 입을 다물었다. 괜찮지 않았으니까. 나는 정말 괜찮지 않았다.
안녕하세요. 시니어의 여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들이 태어났을 때 나는 스물다섯이었다. 너무 어렸다. 아이를 키울 준비가 안 되어 있었다. 시어머니는 매일 간섭했다. 젖은 이렇게 먹이는 게 아니라고, 기저귀는 저렇게 채우는 게 아니라고. 남편은 회사에만 있었다. 육아는 엄마 일이라고 생각했다. 나는 매일 울었다. 아기가 울면 나도 같이 울었다. 왜 우는지 몰랐다. 배가 고픈 건지 기저귀가 젖은 건지 아픈 건지. 나는 아무것도 몰랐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알았다. 시어머니가 아이를 안으면 아이는 울음을 멈췄다. 그때 깨달았다. 나는 엄마 자격이 없구나. 아들이 세 살 때 유치원에 보냈다. 첫날 아들이 울면서 매달렸다. 엄마 가지마. 가지마. 선생님이 아들을 안고 들어갔다. 나는 뒤돌아서 걸었다. 뒤에서 아들이 울어대는 소리가 들렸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그런데 나는 돌아가지 않았다. 돌아가면 안 된다고 생각했다. 엄마가 강해야 아이도 강해진다고 누가 말했다. 집에 돌아와서 울었다. 한참을 울고 나서 유치원에 전화했다.
우리 아들 괜찮나요?
네, 어머니. 걱정 마세요. 금방 적응했어요.
금방 적응했다고. 그 말이 좋은 건지 슬픈 건지 모르겠었다. 아들은 엄마 없이도 괜찮았다. 나는 아들 없이 괜찮지 않았는데. 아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갔다. 공부를 못했다. 나는 불안했다. 다른 엄마들은 학원을 보냈다. 나도 보냈다. 아들은 싫다고 했다. 그런데 나는 보냈다.
아들아, 이건 다 너를 위해서야.
그 말을 하면서도 의심했다. 정말 아들을 위해서일까? 아니면 나를 위해서일까? 엄마로서 뭔가 해야 한다는 강박. 그게 나를 움직였다. 중학교 때 아들이 말했다.
엄마, 나 미술 학원 가고 싶어.
미술. 그럴 시간에 영어나 해.
나 미술 좋아하는데.
미술로 밥 먹고 살래? 공부 열심히 해야지.
아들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나는 그게 옳다고 생각했다.
부모는 자식이 모르는 걸 알려줘야 한다고. 세상이 얼마나 냉혹한지. 고등학교 때 아들과 싸웠다. 성적 때문에. 아들이 소리쳤다.
엄마는 내가 뭘 원하는지 한 번도 물어본 적 없잖아.
나도 소리쳤다.
엄마가 다 너 생각해서 하는 거야.
엄마 생각이지 내 생각이 아니잖아.
아들이 방문을 쾅 닫았다. 나는 그 앞에 서서 울었다. 그리고 생각했다. 내가 뭘 잘못했지. 그런데 답이 안 나왔다. 아들은 대학 가고 취직하고 결혼했다. 멀리 이사 갔다. 일주일에 한 번 전화했다. 짧게. 안부만 물었다. 나는 매번 괜찮다고 대답했다. 아들도 괜찮다고 했다. 우리는 괜찮았다. 그런데 정말 괜찮은 건 아니었다. 그냥 서로에게 익숙해진 거였다. 거리 두는 게. 수술하고 한 달 뒤 아들이 집에 왔다. 깜짝 놀랐다.
어머 왔어?
네. 그냥 엄마 얼굴 좀 보고 싶어서요.
아들은 과일을 사왔다. 비싼 과일이었다. 나는 깎아서 내줬다. 아들이 먹었다. 나도 먹었다. 그리고 말없이 앉아 있었다. 할 얘기가 없었다.
엄마 수술 흉터 많이 아파요.
아니, 괜찮아.
또 괜찮다고 했다. 아들이 한숨을 쉬었다.
엄마는 맨날 괜찮다고만 하네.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다. 아들이 처음으로 내 말버릇을 지적했다.
미안하다.
뭐가 미안해요.
엄마가 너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그랬어.
아들이 나를 쳐다봤다. 오랜만에 제대로 마주 본 것 같았다.
엄마 부담이 아니에요. 나도 엄마 아들인데.
그 말에 눈물이 났다. 참았다. 그런데 눈물이 자꾸 났다. 아들이 당황했다.
엄마 왜 울어요?
아니야, 그냥. 내가 그렇게 말해줘서.
아들이 휴지를 건넸다. 나는 눈물을 닦았다. 그리고 말하지 못했다. 사실은 외로웠다고. 혼자 수술받는 게 너무 무서웠다고. 아들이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고. 그 말을 하면 아들이 죄책감을 느낄까봐. 나는 그날도 그 말을 삼켰다. 아들이 집에 머물렀다. 며칠 쉰다고 했다. 나는 좋았다. 오랜만에 밥을 차려줄 사람이 생겼다. 아들은 잘 먹었다. 맛있다고 했다. 그 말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다. 저녁 먹고 설거지를 하는데 아들이 왔다.
엄마 내가 할게요.
아니야, 괜찮아.
엄마 수술했잖아요. 쉬세요.
아들이 내 손에서 수세미를 빼앗았다. 나는 멍하니 서 있었다. 아들이 설거지를 했다. 서툴렀다. 물이 튀었다. 그런데 보기 좋았다. 설거지를 끝내고 아들이 말했다.
엄마 나 얘기 좀 할까요?
가슴이 두근거렸다. 무슨 얘기를 할까? 혹시 안 좋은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그래 해봐.
우리는 거실에 앉았다. 아들이 한참을 입을 열지 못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다.
엄마 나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무서웠어요.
뭐?
무섭다는 게 그런 게 아니고 엄마한테 실망시키는 게 무서웠어요.
나는 말을 잃었다. 아들이 계속 말했다.
엄마는 항상 강했잖아요. 아빠가 늦게 들어와도 할머니가 뭐라고 해도 엄마는 참았어요. 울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고. 그래서 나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아들아.
나는 엄마한테 속상한 일 있어도 말 안 했어요. 엄마가 걱정할까봐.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엄마가 이해 못할 것 같았어요. 엄마는 너무 강해서.
가슴이 무너졌다. 나는 평생 강한 엄마가 되려고 했다. 그게 좋은 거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아들은 그 강함이 무서웠다고 했다.
나는 엄마가 약한 모습 보여주길 바랐어요. 그럼 나도 약해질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엄마가 약하면 안 되잖아.
왜요?
엄마는 너희를 지켜야 하니까.
아들이 고개를 저었다.
엄마 나 이제 서른이야. 나도 누군가 지켜줘야 하는 나이가 아니에요. 그런데 엄마는 아직도 날 애 취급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말이 막혔다. 아들 말이 맞았다. 나는 아들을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대했다. 챙겨야 할 사람으로만 봤다.
엄마 솔직히 말할게요. 엄마가 수술한다고 했을 때 나 짜증났어요.
알아.
왜 진작 말 안 했냐고. 왜 혼자 결정했냐고. 그런데 동시에 생각했어요. 어차피 엄마는 혼자서도 잘하시겠지. 엄마가 평생 그랬으니까.
아들의 목소리가 떨렸다.
엄마 미안해요. 나 나쁜 아들이에요. 엄마가 혼자 수술 받는데 안 간 거.
아니야, 넌 바빴잖아.
그게 핑계예요. 진짜는 나 무서웠어요. 엄마한테 가면 엄마가 약해진 모습 봐야 하잖아요. 그게 무서웠어요. 엄마는 항상 강해야 하는데.
나는 아들을 봤다. 아들이 울고 있었다. 서른 살 아들이 어린아이처럼 울고 있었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모든 게 무너졌다. 나는 아들을 안았다. 오랜만이었다. 아들을 안아본 게. 아들은 내 품에서 한참을 울었다. 나도 울었다.
미안하다. 엄마가 미안해.
무슨 말이에요, 엄마?
엄마가 너무 강한 척했구나. 엄마도 무서웠어. 혼자 수술 받는 거. 그런데 내가 오지 않아도 괜찮은 척했어. 엄마가 잘못했어.
엄마.
엄마도 처음이었어. 엄마 노릇이. 엄마도 몰랐어. 어떻게 해야 좋은 엄마인지.
그날 밤 우리는 한참을 울었다. 삼십 년 동안 하지 못한 이야기를 쏟아냈다. 아들은 고백했다.
어렸을 때 미술하고 싶었던 것. 엄마가 정해준 길이 싫었던 것. 그런데 엄마 기대를 저버릴 수 없었던 것. 나도 고백했다. 사실 엄마도 몰랐다고. 뭐가 맞는 건지. 그냥 최선을 다했을 뿐이라고. 그런데 그게 틀렸을 수도 있다고.
엄마 틀린 게 아니에요.
그럼 뭔데?
그냥 우리 둘 다 서툴렀던 거예요.
그 말에 눈물이 또 났다. 맞았다. 우리는 서툴렀다. 엄마와 아들이라는 관계가, 서로를 사랑하는 방법이. 그 다음 날 아들이 나가더니 큰 봉투를 들고 왔다.
엄마, 이거 보여드릴 게 있어요.
봉투를 열었다. 그림이 가득 들어 있었다. 연필 스케치, 수채화, 크레파스 그림. 모두 아들이 어릴 때 그린 그림들이었다.
이거. 내가 그린 거야?
네. 엄마가 버리라고 해서 숨겨뒀어요.
나는 그림을 한 장 한 장 봤다. 우리 집 그림이 있었다. 강아지 그림도 있었다. 우리 가족 그림도 있었다. 그림 속 엄마는 웃고 있었다. 나는 눈물이 났다.
너 그림 잘 그렸네.
엄마 처음 그렇게 말해봐요.
그래?
네. 엄마는 항상 그림 그릴 시간에 공부해라고만 했어요.
가슴이 아렸다. 나는 아들의 재능을 한 번도 인정해준 적이 없었다.
미안하다.
괜찮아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에요.
그 말이 칼처럼 날카로웠다. 아들이 웃었다. 씁쓸한 웃음이었다.
엄마, 나 지금도 그림 그려요.
어?
취미로요. 회사 끝나고 집에서. 주말에도 그려요. 그게 유일하게 내가 나인 시간이에요.
그랬구나.
엄마한테 말 안 했어요. 어차피 이해 못 하실 것 같아서.
나는 그림을 다시 봤다. 재능 있는 그림이었다. 정말 잘 그렸다. 그런데 나는 그걸 몰랐다. 아니, 알면서도 인정하지 않았다.
아들아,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뭐였어?
미술 선생님이요. 아이들 가르치는.
지금도 하고 싶어?
글쎄요. 이젠 나이도 있고, 회사도 다니고 있고.
그만둘 생각 없어?
아들이 나를 놀란 눈으로 봤다.
엄마가 왜 그런 말을?
엄마가 잘못 생각했나 봐. 내가 원하는 거 해야 행복한 건데.
엄마.
이제라도 해봐. 엄마가 응원할게.
아들이 울었다. 서른 살 아들이 어린아이처럼 울었다. 나도 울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말할 수 있어서. 며칠 뒤 아들이 돌아갔다. 떠나기 전에 말했다.
엄마, 나 진지하게 고민해 볼게요. 미술 선생님 하는 거.
그래, 천천히 생각해봐.
엄마는요?
엄마?
엄마는 뭐 하고 싶으세요?
나는 멈칫했다. 평생 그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었다.
엄마는 글쎄다. 생각해 본 적이 없네.
생각해보세요. 엄마도 엄마 인생 사셔야죠.
아들이 웃으며 말했다. 그리고 떠났다. 나는 한참을 서서 아들이 탄 차를 바라봤다. 나도 내 인생을 살아야 한다. 그 생각이 낯설었다. 그런데 나쁘지 않았다. 석 달이 지났다. 아들한테서 전화가 왔다.
엄마, 나 회사 그만뒀어요.
뭐?
미술학원 차릴 거예요. 작은 거지만.
가슴이 뛰었다. 놀라움과 걱정이 동시에 왔다. 그런데 축하한다는 말이 먼저 나왔다.
축하한다, 아들아.
엄마 걱정 안 돼요.
걱정되지. 그런데 내가 행복하면 됐어.
전화기 너머로 아들이 우는 소리가 들렸다.
고마워요, 엄마.
뭐가 고마워. 진작 그러라고 했어야 하는데.
아니에요. 엄마가 이해해 주셔서 고마워요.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서 있었다. 그리고 생각했다. 나도 뭔가 해야겠다. 동네 문화센터에 갔다. 여러 강좌가 있었다. 서예, 요가, 노래교실, 그림교실도 있었다. 나는 그림교실에 등록했다. 첫 수업 가는 날 떨렸다. 육십이 넘어서 그림을 배운다니. 웃긴 일이었다. 그런데 재미있었다. 붓을 잡으니까 머릿속이 비워졌다. 아무 생각도 안 났다. 그냥 그리는 것만 생각했다. 석 달 뒤 나는 작은 그림을 완성했다. 우리 집 마당 그림이었다. 서툴렀다. 색칠도 삐뚤빼뚤했다. 그런데 예뻤다. 내가 그린 거니까. 그림을 들고 집에 왔다. 벽에 걸었다. 매일 아침 그 그림을 봤다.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았다. 아들이 또 집에 왔다. 학원을 열었다고 했다. 학생이 다섯 명이나 된다고 했다. 아이들 가르치는 게 너무 좋다고 했다. 아들 얼굴이 밝았다. 내가 본 아들 중에 제일 행복해 보였다.
엄마, 저거 뭐예요?
아들이 벽에 걸린 그림을 봤다.
엄마가 그렸어.
진짜요. 엄마가요.
응. 그림 교실 다니고 있어.
아들이 그림을 가까이서 봤다. 한참을 보더니 웃었다.
잘 그렸네요, 엄마.
너처럼은 못 그리지.
아니에요. 엄마 그림에서 마음이 느껴져요.
그 말에 눈물이 났다. 아들이 내 그림을 인정해줬다. 처음으로.
아들아.
네?
엄마 미안했어. 내 그림 인정 안 해줘서.
괜찮아요. 이제 엄마도 그림 그리시잖아요. 우리 같이 그림 그려요.
같이?
네. 다음에 엄마 오시면 우리 학원에서 같이 그림 그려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눈물이 자꾸 났다. 행복해서 우는 거였다.
그날 밤 아들이 물었다.
엄마 행복해요.
응. 행복해.
다행이다. 엄마가 행복한 모습 처음 봐요.
그랬구나.
네. 엄마는 항상 괜찮다고만 했지 행복하다고는 안 했어요.
그 말이 가슴에 꽂혔다. 맞았다. 나는 평생 괜찮다고만 했다. 행복하다고는 한 번도 말해본 적이 없었다.
미안하다, 아들아. 엄마가 너무 서툴렀지?
아니에요. 엄마도 처음이었잖아요.
아들이 내 손을 잡았다. 따뜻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온기였다.
엄마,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해요.
다시 시작.
네. 엄마와 아들로. 이번엔 제대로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눈물이 또 났다. 그런데 이번엔 슬픈 눈물이 아니었다. 다음 날 아침 아들이 떠나기 전에 말했다.
엄마, 다음 주에 또 올게요.
그래, 와라.
이번엔 며칠 머물러도 돼요.
당연하지. 내 집인데.
아들이 웃었다. 그리고 나를 안았다. 오래 안았다. 나도 아들을 안았다. 놓치고 싶지 않았다. 이 순간을.
엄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한다.
그 말을 하는 게 이렇게 어려웠나. 평생 한 번도 제대로 말해본 적 없던 말. 사랑한다고. 그런데 오늘은 할 수 있었다. 아들이 떠나고 나서 혼자 앉아 있었다. 집은 다시 조용해졌다. 그런데 이번엔 외롭지 않았다. 아들이 다음 주에 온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나도 할 일이 있으니까. 나는 캔버스를 꺼냈다. 새 그림을 시작했다. 이번엔 아들 얼굴을 그리기로 했다. 어릴 적 아들. 웃고 있는 아들. 내가 기억하는 가장 행복했던 순간의 아들. 붓을 들었다. 천천히 그렸다. 서툴렀다. 그런데 괜찮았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창밖을 보니 해가 지고 있었다. 노을이 예뻤다. 나는 붓을 내려놓고 노을을 봤다. 한참을.
나는 지금 행복하다.
그 생각이 들었다. 처음으로. 육십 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나는 내가 행복하다고 느꼈다. 늦었을까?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했을까? 아들과 제대로 이야기하지 못했던 삼십 년. 나를 돌아보지 못했던 육십 년. 그런데 딸아이가 전화했다.
엄마 오빠한테 들었어요. 그림 배우신다며요?
응, 그래.
엄마 대단하세요. 진짜로.
뭐가 대단해.
이 나이에 새로운 거 시작하는 게 대단한 거죠. 나도 엄마처럼 살고 싶어요.
나처럼은 살지 마라. 너는 너답게 살아라.
알았어요. 그런데 엄마 행복하시죠?
응. 행복해.
그 대답을 하면서 울컥했다. 딸도 울컥하는 소리가 들렸다.
다행이다. 엄마가 행복하니까 나도 기뻐요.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리고 깨달았다. 아이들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나를 사랑하고 있었다. 내가 행복하길 바라고 있었다. 나만 몰랐다. 내가 행복해도 된다는 걸. 밤이 깊었다. 나는 다시 붓을 들었다. 그림을 그렸다. 밤새도록 지치지 않았다. 행복했으니까. 새벽에 그림을 완성했다. 아들 얼굴이었다. 웃고 있는 아들. 완벽하진 않았다. 그런데 아들처럼 보였다. 내가 사랑하는 아들. 그림을 벽에 걸었다. 그리고 물었다.
아들아, 엄마 이제 잘했지?
그림 속 아들이 웃고 있었다. 대답하는 것 같았다.
엄마 잘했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그래, 이제 시작이다. 육십이 넘었지만, 늦었지만, 이제 시작이다. 나는 엄마가 아니라 나로 살아갈 것이다. 아들의 엄마이기도 하지만 그림 그리는 한 사람이기도 한 나로. 창밖이 밝아오고 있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다. 나는 커튼을 걷었다. 햇살이 들어왔다. 따뜻했다. 오늘도 그림을 그릴 것이다. 내일도, 모레도. 그리고 아들이 오는 다음 주에는 우리는 함께 그림을 그릴 것이다. 엄마와 아들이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던 삼십 년을 지나 이제는 서로를 알아가는 엄마와 아들이 늦지 않았다. 지금이 바로 우리의 시작이니까.
엄마도 처음이었어. 그런데 이제는 알아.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늦어도 괜찮다는 걸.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하면 된다는 걸.